다음으로 수행할 간단한 데이터 분석은 실제 이벤트의 수를 구하는 것이에요. 이 예제는, 이 실습은 app2를 이용해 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app2는 현재 line count를 지금 계산하기 위해서 라인을 읽고 그것이 null이 아니라면은 line count를 눌러주고 있죠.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이벤트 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벤트 수를 담는 event count 변수. Event count 변수를 언제 수행하냐면 샵으로 시작되지 않는다면 event count 수를 눌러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온전한 이벤트의 수를 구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루프가 모두 수행되게 되면은 데이터를 전부 읽게 될 것이고요. Event count에 이벤트의 수가 담겨질 것이고 그것이 출력될 것입니다. 샵으로 시작되는 줄은 4개니까 아까 계산했던 42만 49보다 4개가 적은 숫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